산행에 많이 참석해 주시고 끝까지 아무 일 없이 유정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똑같이 우리 앞뒤를 맞추어서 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우리 오늘 산행 대장으로 지금 배영수 대장님한테 그 길 안내라든지 그런 말씀이 잠시 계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산행 대장 바꾸자.
회장.
하여튼 반갑습니다. 아까 우리 사진 찍을 때 거기서 바로 따로 올라오시면 아무 다리 없는데 흥취를 느끼고자 내가 따로 올라보니 길이 흐트러지는데 아 미안합니다.
길이 왔다 갔다
지금부터는 목판은 바로 큰 길을 따라 쭉 갈 것입니다. 앞으로 1시간 반 정도 걸으면 우리가 목표하면 장산마을에 제일 꼭대기 있는 집에 아래 제일 멀리 있는 집에 갑니다. 1시간 반.
빼야지 올라가자는 거라. 올라오니까 막 산으로 올라가기 시작하고.
아, 또 날씨 좋다.
밀어준다 하는 게 배낭을 믿게 되나 일라도 못하고 너무 좋다.
아, 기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어? 초생달보다 못하다 하는 게 뭔가 하나.
그건 장미의 달파만 물어봐. 장미의 달파만 물어봐야지. 장미의 달파.
보름달이 아무리 뭐라 합니까? 아무리 참 좋아.
내나하고 또 이 길은 또 처음이네.
헤이, 카메라맨 하신다고 욕봅니다.
예, 많이 많이 잡수시면서 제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 하여튼 이 옛날에 여기 저 장산국입니다. 장산국 신라 시대 그 이전에
장산군,
장산국, 거칠국, 장산국 할 때 그 부산에 몇 개 국이 있었어요. 연산동에 가면 거칠국이 있고, 그리고 장산국 옛날 우리 선조들이 살던 곳입니다. 아주 아주 옛날에 1800년 전에 그걸 생각하시면서 이리 오시면 참 감사합니다. 제가 안내를 잘못 들어가지고 제가 듣기로는 뭐 누구는 뭐 커피 빠지면 망아지 같은 그래도 이리 오시면만 해도 <laughs> 좋은 상황 아닙니까? 또 내려가실 때도 아무 다를 수 있도록 내려가시면서 장산 정기를 이제 받고 금방 내려갑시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자, 산을 다 들어주십시오. 제가 이왕 뭐, 자, 저는 전에 같이 나가자 하겠습니다. 이 나라와 가정과 자신을 위하여 나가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금년도 우리 일공산우회가 이렇게 사모님들 모시고 건강하게 한 번도 낙오자가 없이 건강하게 산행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다 건강을 지킵시다.
좀 천천히 몰라.
그래서 건강을 위하여 하겠습니다. 건강을 위하여.
전 회원께서 자기가 몸이 나으면은 내가 산에 갈 수 있도록 나을 때까지 103회에 좀 잘 좀 이끌어 달라고 그 찬조를 갖다가 10만 원짜리 해주셨습니다. 뭐 거기에 대해서 참 감사를 갖다가 느끼고 여러분 뭐 건배를 하겠습니다.
박수 쳐야 되겠네. 근데 박수 쳐야 되겠네.
자,
그분을 위해서 박수.
박수.
박수. 그분 빨리 낫기를. 네.
예.
빨리 나오시기를 박수.
네? 박영배 고문께서 오늘 식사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럼 좀 맛있는 건 더 시키자.
예.
그 뭔지.
박수.
야.
박수.
그러고 내가
한마디 하소.
왕만두도 있고 저
안 돼.
한마디 하소.
아, 나 좀 비싼 거 먹을 거 잘 못했네.
아니 인연이라는 게 너무 묘해가지고 산후에 전번에 그 이제 올 때 이선호 회장 집에서 먹었는데 우연히 오니까 또 여기서 해가지고 친구들 만나가지고 갔고 오늘 또 해가지고 가다 보니까 또 이선호 회장 만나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어디 가시나 또 해갖고 또 이제 쪼래쪼래 따라왔지만은 그래도 비싼 집 안 가고 또 그런 집 와가지고 그래서 제가 계산을 했습니다.
아.